2023년 18번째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입니다. 5월 1일부터 5일까지 보내드렸던 영성 코칭 질문은 도움이 되셨나요? 월요일 날 보내드렸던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멀어질 수 있을까요? 요나서 1장 1절로 4절 말씀. How can you keep away from God's presence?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시자 그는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는 길에 하나님은 큰 폭풍을 준비하여 그를 큰 물고기 뱃속으로 집어넣으셨습니다. 주여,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화요일 날 보내드렸던 질문입니다. 어떻게 요나는 폭풍 속에서도 잠을 잘 수 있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요나서 1장 5절로 10절 말씀. Why do you think Jonah was able to sleep through the storm? 요나는 바다와 육지를 만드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였지만 하나님을 외면하고 부주의하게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깨어 있어야 할 때 잠들어 있으므로 폭풍도 알지 못했고 깨우침을 주어야 할 사람들이 가르침을 받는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수요일 날 보내드렸던 질문입니다. 만일 당신이 기도하고 회개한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요나서 2장 1절로 10절 말씀. What would you God do if you pray and express your repentance? 요나는 폭풍 속에서 바다로 던져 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 고통 가운데 회개의 자리에 이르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사 물고기에게 명하사 요나를 토해내도록 하셨습니다. 낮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부르짖는 우리 중심의 회개를 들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날 보내드렸던 질문입니다. 만일 당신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요나서 3장 1절로 10절 말씀. What will happen if you never preach the gospel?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악한 자들에게 전해야 할 복음을 담기에는 그의 그릇이 너무나 협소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그곳에 가는 것도, 그곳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흥하는 것도 이전에는 결코 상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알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금요일 날 보내드렸던 질문입니다. 왜 요나는 하나님을 못마땅하게 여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요나서 4장 1절로 11절 말씀. Why do you think Jonah was displeased with God? 요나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분임을 알았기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면 용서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심은 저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길 원했기에 회개하고 돌아선 모습에 화를 냈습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2023년 18번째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이었습니다. 코칭으로 성장과 변혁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세우는 C코칭 센터입니다.